부등식을 배워볼게요.
말씀은 잘 뭐야? 너 시력 뭐야?
나 왼쪽만 아파. 왼쪽 눈 감고 써봐. 오른쪽 붙어서 아예 없어.
어, 그러네.
나 왼쪽만 나빠.
왼쪽만.
어.
오, 진짜 왼쪽만.
오, 시끄러.
넹.
자, 코시 슈바르츠식이 뭐냐면요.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요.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이렇게 곱했어요.
네.
이 두 개 곱한 식이 A 슈바르츠 ax 플러스 by의
슈바르.
이런 거
제곱식이 있거든.
네.
이 두 개식보다 이쪽이 또 크거나 같답니다. 이게 항상 성립한대. 그러니까 얘도 지금 무슨 부등식인 거야?
절대.
절대 부등식이야.
부등식?
그러니까 절대 부등식 우리가 지금 여러 개 배웠는데 오늘 배운 산술기하 평균에 대한 그 관계식하고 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도 절대 부등식 중에 그 유명한 애더라 이 말이야. 근데 이 유명한 얘 두 가지는 왜 또 따로 배우냐? 최대 최소를 구할 때 쓸 수 있으니까. 뭐 할 때 쓸 수 있다고요?
아, 최대 최소.
아까 산술기하 평균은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 조건이 양수일 때만 썼잖아요.
네.
근데 이 코시 슈바르츠는 양수 상관없이 A, B, X, Y는 실수일 때 가능해.
실수일 때.
그러니까 실수라는 말이 뭐야 그냥.
그러니까 모든 수, 아니,
그렇지. 아무거나 전부 다 뭐든 양수든 음수든 루트든 분수든 막 아무거나 싹 다. 됐나요?
네.
그러면 당연히 이 식도 뭐 할 수 있어야 되겠어?
증명.
그치. 그러니까 증명 기본 아이디어가 항상 뭐야? 얘 뭐 잡고?
A.
A 잡고, B
A 잡고 얘 뭐 잡고?
B.
잡아서
두 개 뭐 한다?
뺀다.
뺀다.
뺀다. 그래서 둘이 빼보자. 근데 이 a를 먼저 전개하면서 빼자. a제곱 x제곱, a제곱 y제곱, 그 다음에 b제곱 x제곱, b제곱 y제곱. 자기가 그냥 전개하면서 빼면 돼. 굳이 따라서 쓸 필요 없잖아. a제곱 x제곱 2ab xy, 그 다음에 b제곱 y제곱을 뺄 거야. 이거 그냥 중학교 정도의 전개니까 당연히 가능하죠?
네.
당연하죠.
자, 그럼 여기서 이렇게 사라지나요?
네.
네.
그럼 남는 식만 딱 정리해 봅시다. 근데 이렇게 빼놓고 0보다 크거나 같다 쓰면 된다 했어, 안 된다 했어?
A.
안 돼요.
안 돼요, 안 돼요.
그렇죠. 아직 증명도 안 했는데 벌써 된다고 하면 안 되죠.
네.
네.
그래서 얘를 써보시면 a제곱 y제곱 남았고 마이너스 2ab xy가 남았고 플러스 b제곱 x제곱이 남았어요.
아, 그러네.
근데 이 식 뭐 보이니?
어, 완전 제곱식이요.
소름. 어떻게 보이는데요?
A,
A
AY
y
마이너스 BX 제곱.
잘한다, 잘해. 이렇게 됐죠?
네.
그래서 제가 전개 보면 a제곱 y제곱 나오고 b제곱 x제곱 나오고 얘랑 둘이 곱하고 두 배 하시면 딱 이렇게 나오죠?
네.
그럼 완전 제곱식이 된 거야. 근데 우리 항상 부등식 증명하면 결론 마무리가 항상 이렇게 무슨 제곱식이 나와주면 thank you냐?
완전 제곱식.
그치. 완전 제곱식은 부호가 항상 정해져 있으니까.
네.
어떻게?
0, 0 아니면 양수.
그래서 0보다 뭐 한다?
크거나 같다.
이렇게 된 거야.
네.
그러니까 결론이 지금 봐보세요. A에서 B를 뭐 했는데?
뺐는데 크거나 같다.
0보다 어쨌다? 그러니까 이렇게 됐다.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되더라.
네.
되지?
네.
그럼 여기서도 또 이제 이거를 케이스를 나눌 수 있어야 된다.
네.
언제 크고 언제 같은지를 찾아내야 되는데 언제 큰 거보다는 언제 같은지가 중요하다.
같은지. 같은지.
이거 알아내면 걔가 아닐 때 어차피 크다고 하면 되니까.
네.
그럼 두 개가 같으려면 논리가 뺀 결과가 뭐가 났어야 둘이 같아져?
0.
0이어야.
그치? 그런데 뺀 결과가 여기가 뺀 결과 아닌가요? 이 동그라미가?
네.
그럼 이 동그라미가 뺀 결과인데 걔가 뭐 되려면?
0.
0 되려면 제곱이 0 돼야 한다는 소리지?
네.
그럼 제곱이 0 되려면
안에
제가 0.
괄호 안이 0이어야 한다. 그러니까 결론은 AY는 BX일 때다 이 말이야.
AY BX다. 아.
근데 여기서 AY는 BX일 때인데 거기다가 하나 더 해가지고 어떻게 적어주냐면 요거를 x분의 a는 y분의 b일 때로 적어주세요. 여기까지 적고 하나 더 이렇게 또 적는 거야. AY는 BX라는 말이 x분의 a는 b분의 y일 때다. 얘 보시면 우리 이렇게 분수로 등식돼 있는 거 어떻게 처리해? 대각선끼리 곱하면 같다지.
곱한다.
네.
그럼 결론이 얘 똑같잖아.
네.
근데 이렇게 보는 거야. 이걸 왜 이렇게 보냐? 여기서 세트 찾기가 좋으니까. 봐봐. 뭐 분의 A야?
X분의 A.
X분의 누구? A는 뭐 분의 뭐일 때?
Y.
Y분의 B일 때 이렇게 하니까. 아니면 이게 어차피 봐봐. X분의 A는 Y분의 B일 때 이렇게 된 거랑 A분의 X는 B분의 Y일 때랑 어쩌겠어? 같겠지.
네.
그러니까 얘놈이 A분의 X는 B분의 Y일 때 이렇게 써도 괜찮아.
아.
그러니까 결론은 이렇게 이렇게 분수 만들어서 세트 만들어가지고 둘이 뭐 할 때?
둘이
같을 때 결국 이 좌변 우변이 어째진다?
같아진다.
요렇게.
아.
그게 바로 무슨 부등식이라고요?
슈파르츠.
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다 이 말이에요. 알았죠?
쇼펜하겐.
얘가 이렇게 짝대기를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이 사람이 맨 처음에 요거를 증명했어.
네. 자,
그리고 여기 뒤에 사람이 이제 여기까지 한 게 아니라 이제 더 일반화 시켜가지고 더 증명해놨어.
안 사람이 아니에요?
네.
아, 다른 사람이에요? 대박.
이 사람이 먼저, 그 다음에 나중에 이 사람. 이 사람은 얘 거의 아이디어를 받아가지고 더 이제 일반화된 걸 증명해 놓은 거야.
음, 네.
됐지?
네.
자, 그럼 이제 이 코시-슈바르츠 부등식을 이용해서 뭐까지 알아야 된다고요?
최대 최소?
최대 최소. 그러면은 그냥 줄여서 이 코시 이용한
코시 대박.
코시 부등식이라 하자.
네.
지금 코시 부등식 이용해 가지고 뭘 찾는다고?
최대 최소예요.
최대 최소를 찾는데. 그럼 이 최대 최소를 찾을 때는 일단 조건이 실수면 당연히 양수 조건도 있고 음수도 있고 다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코시를 쓸 확률이 높다는 소리야.
네.
그리고 몇 차식?
2차식.
2차식. 그리고 몇 차식? 1차식.
음,
이렇게. 그래서 여기 보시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만약에 이렇게 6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24 이렇게 나와 있는데 ax 플러스 by의 최대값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. 이 두 개 조건 주고, 그리고 당연히 a, b, x, y는 다 뭔 수라고?
실수.
실수. 자, 그럼 이랬을 때 이 식이 우리가 봐봐. 몇 차가 나왔어?
2차.
2차가 나왔지. 그리고 몇 차 물어보고 있어?
1차.
1차. 그럼 코시식 모양을 만드는 거야. 코시식은 몇 차 몇 차?
2차, 1차.
2차 2차야. 봐봐 여기. 몇 차 몇 차?
2차, 2차.
그리고 1차에 뭐야?
제곱.
제곱. 그러니까 여기서 2차 2차를 먼저 만듭니다. 그래서 2차 나온 관계식을 먼저 딱 적어줘. a제곱, x제곱, y제곱. 문제 나온 조건을. 그리고 2차 2차 곱한 쪽이 크거나 같아.
네.
그리고 여기가 몇 차의 제곱을 갖다 쓴다고?
1차의 제곱.
1차의 제곱을 갖다 쓰는데 저기 안에다 1차를 어떻게 갖다 쓰는 거냐면은 얘 제곱대 그리고 얘 제곱대 그리고 짝 지어가지고 둘이 곱해.
네.
그럼 무슨 x야?
AX.
ax. 그리고 또 여기서도 얘 제곱돼. 그리고 얘 제곱돼. 그럼 짝 지어. 몇 y야?
BY,
그러니까 여기가 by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.
BY,
그 플러스 무조건 플러스예요?
네.
가운데가 마이너스는 플러스는요?
아니, 이제 여기 숫자가 뭐의 제곱, 이 가운데가 다 플러스야. 마이너스가 안 나와.
아,
됐나요?
네.
근데 여기가 얼마고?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6이고요.
6,
6이고
여기가
24.
24니까
24니까 이렇게 되고 ax 플러스 by에 뭐가 된다?
제곱.
제곱이 돼. 근데 우리 또 봐봐. 몇 차야? Ax 플러스 by의 제곱이 100, 이게 6하고 24니까 12의 제곱이거든요. 몇의 제곱?
12의 제곱.
12의 제곱이잖아. 맞지?
네.
근데 여기서 이거 2차 풀 때 또 어떻게 푼다고? 벌써 봐봐, 또 저거 해야 되겠다 이제.
네.
아니,
떴어요.
아, 그러니까 그 다음 어떻게 되냐고.
뭐가요?
마무리.
예? 예요.
Ax 플러스 by 제곱이 12제곱보다 작거나 같다 할 때 그 다음 마무리.
12제곱보다 작거나 그럼 루트 그러면은 AX 그거를 AX 플러스 BY는
는 ax 플러스 by는
양옆으로
양옆으로 마이너스 루트 12보다 그거고.
12의 제곱이니까 그냥
네.
마이너스 12, 그냥
마이너스 12보다 크거나 같고
아,
12.
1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.
네.
빨리 다 그 다음 적어보세요.
얘가 100, 144예요?
144잖아요.
음.
6하고 24 곱하면. 그래서 ax 플러스 by의 무슨 값은 최대값은 12가 된다 이 말이에요.
최대값.